불어나라 불어나라 뭐해 뭐해.
안녕하세요, 깜순입니다. 오늘은 주변에 물고기 키우는 친구가 하나 있어서 그 친구 집을 잠깐 가볼 거예요. 일단 여기는 저희 집이고요. 친구 집이 아니에요, 지금. 근데 워낙 이게 가깝다 보니까 그냥 인트로 찍으면서 넘어가 볼게요. 일단은 이 친구도 물고기를 원래는 토종미 물고기를 하다가 저랑 같이 그러다가 이제 열대어로 넘어가고 있는 중인 친구인데 파충류랑 절지류랑 뭐 이런 거 키우고 있을 거예요. 문 안 열어주면은 따고 들어가면 됩니다.
찍으면서 들어오는 줄 알았네.
찍으면서 들어오는 거 맞아?
라이브?
아니, 라이브는 아니야.
아, 씨발 깜짝이야.
근데 저거 꼭 넣어야지. 야, 오자마자 지금 이거 어디다 쓰려고? 거북이?
이거
거북이지?
육지거북이랑 뱀 바닥재
어. 아, 여기가 이 집이 지금 누룩뱀, 누룩뱀이랑 육지거북이가 있어가지고 엘롱가타 육지거북 그 친구가 있어가지고
누룩뱀 엘롱가타입니다. 불어나라 불어나라 뭐해 뭐해. 이걸 찍고 있다고?
나름 이렇게 저희 집이랑 다르게 레이아웃을 하면서 고기를 키우는 친구예요. 저희 집은 이렇게 레이아웃을 하면 고기들이 다 때려 부수는데 이 집은 그나마 좀 얌전한 고기들이 많아서 상관이 없는 것 같고요.
레이아웃을 때려 부순 고기는 제가 직접 때려 부순 거거든요. 고기를
그럴 수 있어. 여기 보면은 찬나 안드라오 있죠? 얘네가 번식했었냐? 얘네가 번식했었냐?
둘 다
둘 다 했어?
나왔던 애들이야.
아, 조금씩.
근데 보이냐?
이 찬나 안드라오들이 전에 브리딩을 했었던 쌍이라고 하고요. 여기 이쪽 애들은 안 보이네요.
야, 셋 다 나와 있네.
그러네. 여기 보면은 오렌지 파이크라고 보통 알려져 있죠. Crenicichla sp 진구원, 신구강에 서식하는 특수종, 이제 특산종 파이크인데 저희 집에 있는 로즈마리보다는 조금 더 하류에서 서식을 하는 애들이에요. 물살이 조금 더 센 데에 서식을 하고, 이제 신구강 같은 경우는 계류가 있고 계류 위쪽으로 가면은 습원이 있거든요. 로즈마리아이 같은 경우는 그 습원에 서식을 하는 거고, 얘네 같은 경우는 그 계류에 서식을 하는 친구예요. 얘네가 성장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자라게 되는 거고요. 이 친구도 진구원인데 여기서 이제 혼인색을 띠게 되면은 또 색깔이 한번 더 바뀌어요. 그런 식으로 크렌시클라도 어느 정도 변하는 모습을 즐기면서 키울 수 있는 고기라 생각보다 재밌는 것 같아요.
여기 위에 있는 고기들은 coppernose barb라 그래서 Liamus christii라는 학명을 갖고 아프리카 콩고강에 좀 물살 빠른 그런 계곡 같은 데 서식하는 고기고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피라미 정도 되는 그런 고기예요. 리에드도 있죠. 여기 폴립테루스는 아니고 Erpetoichthys calabaricus, 리에드라고 보통 부르는 이 고기도 있고,
역동적인.
여기 보면은 조금 특이한 고기가 있어요. 딴 데 가서 보기가 조금 힘든 종인데 snakehead gudgeon이라 그래서 얘네가 기우리우스였나?
응?
속명이 얘네 기우리우스였나?
기울이었어.
이제 이런 식으로 붉은색으로 나오는 고비라고 해야 될지 gudgeon이라고 해야 될지 아무튼 조금 애매한 그런 고기예요. 얘네는 원산지가 인도네시아고 인도네시아에서부터 조금 넓게 분포를 하는 고기인데 뭐 아무래도 국내에서 고비 종류 자체가 워낙 마이너하다 보니까 조금 보기가 힘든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고기인데 여기서 한 마리를 키우고 있어요. 목표가 쟤 죽기 전에 암컷을 한 마리를 더 데려와가지고 쌍을 맞추는 거라 그러더라고요.
튼실한 여기까지.
예, 여기 단독 수조에 wolffish 호리도 한 마리가 있고 Hoplias malabaricus라는 종이죠. 국내에서 브리딩이 된 개체고, 예, 원산지가 장성이요.
장성 원산지.
장성에 이제 울프 브리딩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 집에서 온 개체예요. 예, 여기 보면은 우리나라 토종뱀인 누룩뱀이 있는데 얘 어떻게 구했었지 이거? 얘를?
농장.
아, 이 친구가 누룩뱀을 키우겠다고 그 건강원 있잖아요. 건강원에다가 연락을 해서 이제 얘네들을 합법적으로 양식을 하는 그런 농장을 소개를 받아서 그 농장에서 분양을 받은 개체예요. 대단해요. 애지간해요 진짜. 난 그런 짓 아직 안 해봤는데.
야생 방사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하는 농장에서 서류 받아서 분양해온, 입양해온 국산 누룩뱀.
응. 아무튼 이런 식으로 파충류도 조금씩 키우고 있고, 이 친구도 조만간 채널을 만든다니까 채널 만들면은 그때 영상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번에 뭐 찍을 거 있으면은 또 딴 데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놔봐, 놔봐라.
감사합니다.